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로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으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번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들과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늘 고마웠던 교회, 그러면서 늘 미안했던 교회, 그래서 늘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교회, 그 빌립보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대, 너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너희들의 삶이 그런 삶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내가 마지막 주님 앞에 섰을 그때 너희가 나의 사랑이었으면 좋겠다. 그 빌립보 교회를 향한 간절한 바울의 기도의 기대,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삶, 쓰임받는 교회로서의 기대였습니다. 늘 고맙고 미안해서 늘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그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아름답게 쓰임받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 너희들의 삶이 그렇게 쓰임받는 삶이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애정을 담뿍 담은 이 편지 속에 그렇게 쓰임받는 공동체와 쓰임받는 삶이 되어지기 위하여 필요한 몇 가지를 편지 속에 써내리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로부터 이제 십일 절 말씀까지 사이에서 하나가 되어라. 하나가 된 공동체가 되어지게 될 때 너희가 비로소 하나님 앞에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공동체가 될 수 있다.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은 일인가 하는 것은 우리의 가정 안에서도 역시 예, 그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듯이 예, 서로 삶의 배경과 이제 예, 성향과 기질이 다른 사람들이 하나를 이룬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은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하나 되기 위하여 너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또 그 힘겨운 하나됨을 위하여 우리가 어디를 바라봐야 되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모본으로 삼고 너희가 하나 되기를 힘써야 한다. 그 하나가 되어지게 될 때 너희가 하나님 앞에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공동체와 삶이 될 수 있음을 강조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그와 같이 쓰임받는 공동체와 쓰임받는 삶이 되어지기 위하여 빌립보 교회가 정말로 귀 기울여야 될 몇 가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 첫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사실 어, 구원을 이루라라고 하는 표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교회에는 사실 어울리지 않는 표현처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을 받은 교회를 향하여, 구원을 받은 빌립보 교회 성도를 향하여 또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 성경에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게 될 때 구원은 세 가지의 시제를 갖습니다. 하나는 과거 시제로서의 구원, 또 하나는 현재 시제로서의 구원, 그리고 미래 시제로서의 구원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과거 시제로서의 구원이라고 함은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의롭다 함을 입었다라고 하는 칭의, 우리가 선한 일을 해서 의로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보혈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씻겨지는, 그래서 이제 죄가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의롭다 칭해지는 그 구원을 얘기하게 되게 될 때 과거 시제로 그 구원이 사용되었다면, 또 미래 시제의 구원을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죽어서 이제 천국에 들어가는 그 구원을 얘기하고, 오늘 본문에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고 하는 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화라고 하는 이제 영적인 단계에서의 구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닮아가기를 힘쓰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삶을 위한 가장 중요한 전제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에 보면 디모데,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 큰 집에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어.
그 그릇 가운데서 귀하게 쓰여지는 그릇도 있는가 하면 천하게 쓰여지는 그릇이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릇은 어떤 그릇인가에 대하여 말씀하시게 될 때 너희가 깨끗하게 하면, 정결한 그릇이 되어지게 될 때 너희가 귀하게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그릇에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곧 우리는 내가 몇 달란트를 받았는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내가 한 달란트 받았는가, 두 달란트 받았는가, 다섯 달란트 받았는가, 아, 누구는 몇 달란트고 나는 몇 달란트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하기도 하고 교만해지기도 하지만 성경에 보게 되게 되면 하나님의 관심은 몇 달란트가 아닙니다. 음. 중요한 것은 그 주신 하나님의 그 달란트를 가지고 어떻게 살았느냐, 이것이 주님의 관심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 내가 몇 달란트 받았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내게 허락하신 그 달란트를 가지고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 내가 그 달란트를 가지고 그냥 그대로 땅에 묻어버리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그 주님이 주시는 달란트를 가지고 힘써 하나님 앞에서 애쓰는 더 많은 것을 남기려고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이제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가 금그릇이냐 은그릇이냐, 내가 이제 질그릇이냐, 이런 어떤 그런 나이가 가지고 있는 은사의 크기나 은사의 다양성에 대해서 얘기하기보다는 너희가 얼마나 깨끗한 그릇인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그릇이 되어지게 될 때 그 그릇이 하나님 앞에서 쓰임에 아름답게, 쓰임에 적당하게 되어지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곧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기에 우리가 끊임없이 부단히 노력해야 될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주님 앞에서 정결한 삶, 거룩한 삶에 대한 갈증, 갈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부단히 애쓰는 그와 같은 모습이 되어지게 될 때 하나님이 쓰시는 기업이 될 수 있고 쓰시는 가정이 되어질 수 있고 쓰시는 공동체와 삶이 될 수 있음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도 역시 평생을 살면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바랬던 간절한 소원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죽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가 참으로 힘썼던 것이 어떤 것이었는가 하는 것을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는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그랬습니다.
내가 남은 남에게 복음을 전해서 남에게 이제 구원의 은혜를 베풀고 난 다음에 나는 도리어 버림을 받을 것을 나는 두려워한다. 여기에서 이 버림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내가 구원의 대열에서 떨어질까 두렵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지 못하는 삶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음. 하나님께서 나를 그토록 사랑하시고 십자가로 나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는데 그 구원하신 그 은혜를 힘입어 이제 복음의 빚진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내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이제 이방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자로 쓰여지는 그 복 있는 삶에 대해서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 일에 있어서 내가 혹시 버려질까 두렵다. 예. 이제 내가 너를 그만 쓰고 싶다. 음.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 위하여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키기를 나는 날마다 힘쓴다. 예. 그렇게 철저하게 주님 앞에 자신을 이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을 살기 위하여 자신의 몸을 쳐 복종시키는, 끊임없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나를 성화시켜가는 그와 같은 구원을 위해서 자기가 얼마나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했듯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쓰임받는 공동체와 쓰임받는 삶과 가정이 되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한 가지가 있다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정결한 영혼으로서의 모습입니다. 그 구원을 이루어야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정결한 것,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그릇은 금그릇이 쓰임받는 것이 아니고 은그릇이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이 쓰임받기에 적당한 그릇이다. 그렇게 쓰임받는 이제 삶과 공동체가 되어지기 위하여 날마다 주님 앞에서 너희의 구원을 이루기를 힘쓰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두 번째로 그렇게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고 공동체가 되어지기 위하여 그들에게 권하는 것은 너희가 소원을 가지는 신앙생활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원을 둔 신앙생활. 예. 오늘 본문에도 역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거룩하신 일들을 이루실 때 어떻게 이루시는가? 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시게 될 때, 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시게 될 때 하나님은 어떻게 성령님을 통해 역사하시는가? 그 사람의 마음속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고 그 소원이 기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사모하게 하시고 그렇게 철저하게 소원을 두는 신앙생활, 비전을 따라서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갈망하는 우리가 되라고 바울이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화와 또 주님이 원하시는 비전을 품고 하나님 우리 가정이 이렇게 쓰여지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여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귀하고 아름답게 쓰여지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간절한 소원을 가질 때, 그 소원을 품고 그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공동체와 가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가신다는 사실을 말씀하시고, 그러나 그 소원을 두고 행하는 그와 같은 비전을 품는 공동체와 가정이 되어지기 위하여 우리가 조심해야 될 두 가지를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원망이라고 하는 이 표현, 이 단어의 뜻은 수군거리다라는 뜻입니다. 음. 수군거림. 그러니까 이 원망하는 것은 한 사람의 원망으로 절대로 그치지 않습니다. 자기 안에 이르는 원망은 반드시 옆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악한 전염을 시키는 경향이 있어요. 그 사람이 원망하는 어떤 그와 같은 모습은 다른 사람에게도 원망의 어떤 그런 이제 에너지를 또 발산시키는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모습을 이제 성경은 우리에게 종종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원망거리가 공동체 전체를 원망거리로 만들어버린다라는 대표적인 사실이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난 다음에 돌아와서 우리가 저들에게는 완전히 메뚜기가 된다. 음. 그렇게 원망하는 이제 우리를 어쩌자고 여기까지 이끌어서 라고 얘기하는 그들의 원망이 그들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했던 가나안 땅이 사십 년이나 delay 되어져 버리는 그 역사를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음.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귀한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고 난 다음에도 그들이 사흘 동안에 마실 물을 얻지 못하게 될 때 그들이 또한 했던 일은 원망이었다고 말합니다. 음. 여러 가지 자기들이 광야의 행진을 하면서 힘들고 자기 마음에 들지 않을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습관처럼 했던 것이 수군거림. 음. 하나님이 어째서 이러시지? 하나님이 어쩌면 이러실 수 있지? 라고 하는 그와 같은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자기의 리더를 모세를 향한 원망거리가 그것이 얼마나 그들의 삶을 좀먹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자꾸만 지체되게 했는지를 출애굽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세요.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원망거리를 참다 참다 못하여 그들 가운데 불뱀을 보내실 정도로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내뱉는 그 수군거림과 원망에 대하여 아주 굉장히 단호하고도 하나님께서 그 일을 얼마나 심각하게 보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 속에서 원망하는 그들에게 향해서 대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원망이 없이 정말로 하나님의 거룩한 소원을 품고 정말 쓰여지는 삶과 쓰여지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게 될 때 너희가 정말로 조심해야 될 한 가지가 있다면 원망하는 것을 조심해라. 한 사람의 원망은 절대로 한 사람의 원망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마음속에 있는 시끄러운 생각들은 반드시 옆에 사람을 향해서 뱉어지게 되고 그것은 또 다른 사람을 원망하는 이제 모습으로 만들어내고 마는. 그래서 성경은 이 원망을 굉장히 심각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 시비. 원망과 시비를 없이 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이 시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원문의 뜻으로 본다면 논쟁과 의심입니다. 음, 논쟁과 의심. 어떤 일에 대해서 마구 이제 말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 그리고 이제 그것에 대해서 나름대로 시시비비를 가리겠다고 하면서 의심하는 이제 그와 같은 중심의 내용을 시비라고 하는 단어로 오늘 본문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이 이 원망과 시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삶과 쓰임받는 공동체로서의 얼마나 이것을 심각하게 이제 만들어버릴 수 있는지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되 이것만은 조심해야 된다. 원망과 시비를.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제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정말로 주께서 원하시는 것, 그것은 빛 가운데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오늘 본문 십오 절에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나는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복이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갈망하는 그 바울의 모습. 그런데 그와 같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적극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 빛의 자녀처럼 살아가는 것인가 하는 것을 십오 절 초반에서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흠이 없다라는 말의 원문의 뜻은 상대, 손가락으로 상대방을 가리키는 이라고 하는 뜻이 바로 이 흠이 없다라고 하는 단어의 원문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손을, 손가락으로 상대방을 가리키는 이것은 누군가를 비판하기 위하여 누군가를 향해서 손가락을 가리키는 이것을 흠이 있는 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나 너희는 그와 같이 누군가를 비판하기 위하여 손가락으로 상대방을 가리키는 그와 같은 행동 이전에 너희가 먼저 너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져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흠, 숨이 없고 순전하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순수한 상태를 유지하는, 하나님 앞에서 순수한 어, 신앙과 또 삶이 순수한 어, 그와 같은 세상이 이, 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그 변질됨의 모습을 오늘 본문 십오 절 중반에서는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라고 표현합니다. 음. 어그러지고 거스러진 세대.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대의 특징은 어떤 것이냐? 어그러진 세대. 이 어그러지다라는 말이 이제 원어 성경에서는 또 표준 새번역을 보니까 이렇게 표현했어요. 구부러지고 뒤틀린. 음. 그러니까 뭔가 세상의 어떤 그런 이 세대의 특징이 뭐냐면 자꾸만 뒤틀려 있는 겁니다. 음. 자꾸만 이렇게 정상적인 것을 정상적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그냥 뭔가를 얘기하게 되면 또 뭐 없나, 또 뭐 이상한 건 아닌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그냥 순전하게 바라보기보다는, 순수하게 바라보기보다는 또 다른 숨겨진 무언가가 있는가 있지 않는가를 살피려는 굉장히 어떤 그런 이제 치밀하고 철저한 듯 보여지지만 사실은 뒤틀려 있는, 이것이 세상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대의 특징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예. 그래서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예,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흠없는 자녀로, 흠이 없는, 늘 누군가를 향해서 비판적인 시각으로 손가락질을 하는 것보다는 늘 자신을 돌아보는 데 집중하는, 음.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공동체요, 쓰임받는 삶의 모습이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전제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 교회가 정말로 쓰임받는 교회였으면 좋겠다. 너희들의 삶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그런 삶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마지막 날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희가 내 자랑이었으면 좋겠다. 하나님 빌립보 교회 아시죠? 음, 내가 처음 개척했던 그 교회, 그 성도들 아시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그 일을 위해 얼마나 사모했는가 하는 것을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 십칠 절에 보게 되게 되면, 십팔 절로부터 십육 절로부터 보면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곧 사도 바울은 정말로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멋지고 아름답게 쓰임받기를 갈망했고, 그래서 정말 마지막 날에 내가 너희 교회가 나의 자랑이 되어줬으면 좋겠고, 너희가 만약 그런 교회가 될 수만 있다고 하게 되면 십칠 절에 뭐라고 합니까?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내가 내 몸을 죽여서 내가 그냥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이 되어질지라도 나는 그것을 기뻐하겠다. 음.
너희들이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만 있다고 하게 되면 내가 죽어도 좋다라고 하는 것이 바울의 진솔한 표현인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가 정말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귀한 교회가로 아름다운 교회로 쓰임받는 교회로 그렇게 쓰여지기를 갈망했는가 하는 이것은 사실은 바울의 고백이면서 사실은 주님의 간절한 기대라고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바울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타는 목마름으로 하나님 그 고맙고 그 미안한 교회, 그 그래서 늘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아름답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 간절한 갈망을 가지게 하신 분이 누구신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은 무슨 얘기냐? 쓰임받는 삶은 우리의 소원이기 전에 하나님의 소원이다. 쓰임받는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 교회가 되어지는 것, 그것은 우리의 소원이기 전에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너희가 정말로 쓰임받, 쓰임받는 교회가 되어지기 위하여 가장 먼저는 너희가 하나가 되어야 해. 그리고 너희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려고 늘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추고 그렇게 정결한 삶을 향해서 몸부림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한다. 그리고 정말로 너희가 그 부분에 관해서 비록 너희 교회의 크기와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비전을 품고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매달리는 교회가 되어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비록 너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대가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예, 구부러지고 뒤틀리는 세대 속에 살고 있지만 너희들은 그 세대를 본받지 말고 너희들은 스스로를 늘 돌아보는, 남을 이야기하고 세상을 비판하기 전에 누군가를 향해 손가락질하기 전에 너희 자신을 먼저 돌아볼 줄 아는 그런 모습이 되어져서 정말 빛의 자녀들답게 그 순수함을 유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는 삶과 쓰임받는 공동체가 되어졌으면 좋겠다. 바울의 빌립보 교회를 향한 간절한 기대이면서 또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간절한 기대가 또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읽혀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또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까? 오늘 또 하나님 이 한 주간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 속에도 늘 주님을 닮아가고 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렇게 그래서 주님 앞에서 정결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위해서 우리 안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없는 성령을 근심케 하는 우리 안에 있는 소욕들을 거스를 수 있는 거룩한 능력을 힘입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가운데 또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 마구 소원을 품게 하셨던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그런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쓰는, 쓰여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어떤 소원을 가진 공동체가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이 악하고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를 이제 따라가지 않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시는 그 모습을 향해 나아가기를 갈망하는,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공동체가 되고 누군가에게 이 교회가 자랑이 되고 또 우리가 서로에게 바울이 이제 빌립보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내가 너희의 자랑이 되어줬으면 좋겠다 라고 말한 것처럼 또한 너희가 나의 자랑이었으면 좋겠다. 서로가 서로에게 자랑일 수 있는 그런 이제 관계요 공동체와 삶이 되기를 원했던 바울의 기대처럼 우리에게도 역시 그와 같은 영적인 어떤 그런 이제 사모함을 따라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또 한 주간도 몸부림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가 또 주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한 사람 한 사람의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또한 나아가기를 원하는지 오늘 또 그 바울의 간절한 기대 속에서 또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간절한 기대를 우리가 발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신 이 거룩한 공동체와 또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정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귀하고 존귀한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가정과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또한 이 밤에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게 하시고 이 한 주간에 또한 기도 제목이 되어져서 주님의 말씀 붙잡고 또 하나님 앞에 늘 엎드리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